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우리 별아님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2026년 1월 12일서부터 1월 18일까지 주간 운세 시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주간 감사했던 분들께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후원해주신 동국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시거나 업그레이드 해주신 강성남자님, 원픽원씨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전님, 케이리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한 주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함께 해주신 우리 별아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주간 운세는요, 상승궁이나 태양별자리를 모르셔도 됩니다. 현재 하늘에서 벌어지는 행성 간의 움직임을 통해서 마치 일기예보처럼 전해드리는 그런 운세예요. 그래서 날씨가 오늘은 추우니까 옷을 좀 더 따뜻하게 입으세요. 아니면 빙판길 조심하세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행성을 통해서도 이제 앞으로의 흐름이 어떨지 보편적으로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성 일기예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걸 좀 더 디테일하게 내 개인의 운으로 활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타임로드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점성학에서는 매년 생일부터 1년 동안을 한 해 운으로 보고요. 그 한 해 동안 나를 담당하는 행성들이 있습니다. 그런 행성들을 타임로드라고 하는데요. 이 타임로드 찾는 방법은 더보기란에 영상으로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따라해 보시면 되고요. 그 영상 확인하시면 우측에 Ascendant MC Fortuna 같은 주요 감응점과 달과 태양이 무슨 사인 몇 도에 있다 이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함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인과 그 도수가 포함되는 구조도 함께 참고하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복잡해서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그냥 일반적인 행성일기예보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타임로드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멤버십에 가입하신 후에 댓글로 양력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 태어난 지역 남겨놓으시면 확인하는 대로 댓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시면 주간 운세를 비롯해서 월간 운세를 한두 달 정도 미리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상담 시에도 할인되는 혜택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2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이날 아침 새벽에 수성이 베가와 회합합니다. 1월 11일 오후부터 1월 12일 밤까지 영향이 있고요. 수성이 타임로드거나 염소자리 14도 39분에서 16도 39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이나 행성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습니다. 이때는 특히 문화예술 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 창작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감수성이 있거나 세련된 글을 쓰기에 좋은 날입니다.
커뮤니케이션도 굉장히 세련되고 듣기 좋고 보기 좋고 어울리기 좋게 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와 홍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기도 하고요. 무언가를 드러내고 홍보하고 알리고 이러기에 좋은 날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너무 과하면은 알맹이는 없는 그런 메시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소통이 너무 세련되다 보니까 위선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정보가 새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유의하시고 무언가 소문나야 된다, 알려져야 된다, 화려하게 예쁘게 보여야 된다 이런 것들에는 좋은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겉으로 굉장히 화려해 보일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그런 것들을 포장해서 보여주는 입장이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보고 홀깃하는 입장이라면 그럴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겉으로 되게 화려하고 있어 보이는 것일수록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안에 거짓말이나 배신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이라던가 어떤 문구라던가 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래나 계약에 좋은 날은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래는 미루시고요. 이럴 때는 마케팅이나 홍보나 조금 누군가에게 외교적인 그런 제스처, 그다음에 뭐 접대, 영업 이런 것들 하기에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월 14일 수요일 새벽에는 해왕성이 셰아트와 만납니다. 10월 20일 아침서부터 영향이 시작이 됐었고요. 2월 4일 오전까지 영향이 있습니다. 물고기 자리 29도 03분에서 양자리 0도 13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이나 행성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어요. 셰아트는 극흉성으로 분류됩니다. 근데 특히 물과 관련된 사건 사고를 잘 일으키는데 해왕성도 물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홍수라던가 아니면은 대규모로 막 폭우가 쏟아진다던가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가 발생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뭐 선박이 침몰한다거나 하는 등의 해상사고도 많이 발생하는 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전 지구적인 현상인 거죠. 그래서 많은 사고를 불러오는 구조가 될 수 있는데 항공기, 기차 같은 어떤 대형 운송수단의 원인 불명의 사고도 유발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해왕성은 화학물질, 가스, 독극물, 중독되는 그런 물질들을 다 얘기해요. 근데 셰아트는 말씀드렸다시피 극흉성이기 때문에 이럴 때 이런 화학물질 관련 사건 사고가 생긴다거나 뭔가 폭발한다거나 가스가 누출된다거나 수질이 오염된다거나 다수가 중독되는 사건 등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금융사기라든지 사이비 종교 문제, 정신과 질환으로 인한 사회적인 이슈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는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구조인데 이 구조에 영향을 받는 분들, 앞서 말씀드린 그 도수의 구간에 들어가는 분들은 이 시기에는 이제 소위 물가 조심해라 이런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낚시나 수영, 뭐 배를 타는 거, 그다음에 뭐 목욕탕에서 갑자기 넘어져서 다친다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물과 관련된 활동에서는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술도 이럴 땐 많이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약물도 주의해서 섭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특히나 이 시기에는 절대 절대 술은 금물이에요. 그래서 기분이 심하게 다운되고 우울하다면 병원을 찾는다거나 상담을 받는 등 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안에 좀 혼란스럽거나 뭔가 걱정할 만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안위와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이 구조가 사실 긍정적이긴 쉽지 않지만 그래도 에너지를 좀 바꿔보고자 한다면 영감이나 직관이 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독창적인 아이디어, 예술 발명 같은 것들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되도록이면 말씀드렸다시피 물가나 위험한 그런 해양 레포츠라든지 이런 것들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건강 잘 챙기시는 그런 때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월 14일 오후에는 목성과 수성의 대립각이 있습니다. 1월 12일 오전부터 1월 17일로 넘어가는 자정이니까 1월 16일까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성 또는 목성의 타임로드거나 양계 천칭 염소자리 15도 53분에서 23도 16분 사이에 중요한 지점이나 행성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습니다. 수성이 타임로드인 분들은 기회, 제안, 성취, 성공, 합격, 승진 같은 길사가 벌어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rejection의 각을 맺기 때문에 이로 인한 과로가 있을 수 있고 과부하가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책임감이 증가할 수 있어요. 계약과 거래가 증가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들어주기 조금 힘든 조건을 제시한다던가 되게 급하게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무리를 하게 된다던가 또는 투자를 거기에 그만큼 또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결정이 빨리 되지 않고 시간이 더 걸리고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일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만약에 내가 합리적인 사람이고 전략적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비논리적인 사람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을 좀 다시 해야 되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기회가 생기는 것은 맞는데 그로 인해서 해결해야 될 일이 많은 때가 될 수 있고 수습할 게 좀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적, 금전적인 손실이 좀 따를 수가 있어요. 너무 과하게 요구하는 상대 때문에 압박을 받을 수도 있고요. 결국에는 그로 인해서 거래나 계약 약속을 취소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법과 규칙을 잘 지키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법적인 문제로 인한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소송을 진행한다. 내가 이 구조, 이 타임로드에 해당하는데 그러면은 그럴 때는 이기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수성이 타임로드인 분들이 그래요. 그리고 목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한 계획이나 어떤 목표, 비전 이런 것들을 비판하는 사람 때문에 신경이 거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에 자꾸 부딪힌다던가 이러면서 짜증이 좀 날 수 있는데 강하게 밀어붙이는 때가 됩니다. 그리고 조직이나 관공서 같은 데서 까다로운 서류를 요구하거나 또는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틀린 건 없는지, 내가 정확하게 다 정리를 해서 표기를 했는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약속과 거래가 증가할 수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해관계가 강하게 충돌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목성의 타임로드인 분들은 내 의지를 관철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냉정하거나 이성적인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큰 문제는 아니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때 사회적으로는 정치, 사회, 금융 관련된 중요한 정책이 발표될 수 있고요. 외교, 무역, 컨퍼런스 같은 활동이 활발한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나 뉴스가 알려질 수도 있고요. 또 행정 관련 오류도 발생할 수 있기도 해요. 그리고 부동산 관련 긴축이나 규제 발표 있을 수 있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월 17일 밤에는 금성이 물병자리로 입궁합니다. 이런 내행성의 공간 이동은 모두에게 영향이 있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구조는 17일 기준 전후 3, 4일 정도 영향이 있고요. 금성이 타임로드거나 특히 금성이 타임로드면서 이번 return profection, 그러니까 매년 내 생일부터 1년이 한 해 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profection 궁도 말씀드린 그 동영상 참고하시면 찾으실 수 있는데 그 return profection이 황소, 사자, 전갈, 물병인 분들이 가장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에 해당하는 분들은 금성이 담당하는 모든 영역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생활에서 겪게 되는 중요한 어떤 환경적인 변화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금성이 뭘 담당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건강, 거래, 이동, 재물, 직업, 인간관계, 계약, 애정, 프로젝트, 육친, 거주지 이런 것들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때예요. 그래서 주요 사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를 좀 새롭게 쇄신하는 그런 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2주의 마지막 구조예요. 1월 18일 일요일에 이날 오후입니다. 화성과 수성이 회합합니다. 1월 14일 자정부터 1월 21일 넘어가는 새벽까지 영향이 있고요. 수성 또는 화성이 타임로드거나 양계 천칭, 염소자리 18도 25분에서 30도 사이에 중요한 지점이나 행성 있는 분들에게 가장 영향이 있습니다. 화성이 타임로드이시라면 수성 영향을 받으니까 문서, 정보, 계약, 소문, 기술, 배우고 익히는 일, 비즈니스나 중개와 관련이 될 수 있습니다. 각종 서류나 문서, 전문 지식을 다뤄야 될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런 데서 좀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살피시고요. 말 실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에 되게 조심해야 되는 날이에요. 갈등과 다툼, 논쟁도 있을 수가 있는데 화성이 exaltation 상태이기 때문에 갈등에서 승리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주변에 적이 생기는 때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수를 하더라도 문제를 잘 해결하면 회복될 수도 있고요. 송사가 생긴다면 변호사나 전문가의 도움으로 위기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동 시에 부상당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동수단, 교통수단 사용할 때 유의하셔야 되고요. 날카로운 것에 베이거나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성이 타임로드인 경우 화성으로 인해서 고생할 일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exal reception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때 일어나는 문제를 오히려 잘 해결하고 그로 인해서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그로 인한 이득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워놓은 계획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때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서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유능하고 강력한 행동대장의 도움으로 인해서 일이 일사천리로 해결될 수도 있어요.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아프고 힘들지만 강하게 빠르게 결단해서 더 좋은 효율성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때 지성과 논리를 통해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때고요. 논쟁이나 경쟁에서 승리하는 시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화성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상황과 트러블은 있을 수 있지만 결과는 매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이럴 때는 계획범죄나 지능범죄, 사기, 위조, 해킹, 폭로, 비리 사건 등이 생길 수 있고 강한 사회적 논쟁도 있을 수 있습니다. 유명인들의 구설수나 논란, 상호 비방이 오가는 때가 될 수 있고요. 특정 산업에서 인수합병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자동차, 기차, 배, 비행기 같은 교통수단과 관련된 각종 사고나 기계 관련 사고도 빈번해지는 때가 될 수 있고요. 통신망의 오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2주의 운세 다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에는 행성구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보면은 목성, 수성 대립각과 화성, 수성 회합이 가장 큰 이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수성이 타임로드이신 분들이 가장 좀 바쁜 한 주가 되지 않으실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럼 우리 별아님들 이 내용 참고하셔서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